안녕하세요. 꿀단지 언니들, 단비 언니예요. 이번 주에는 언박싱이 좀 늦어진 것 같아요. 그쵸? 지난번에 얘기했던 미래에서 온 화장품 할 일이 많아가지고 너무 바빴어요. 그래서 언박싱이 자꾸 미뤄지고 있네요. 이해해주세요. 대신에 좋은 제품으로 서포터즈도 많이 하고 준비 많이 해서 깜짝 놀래켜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산지는 두 달이 넘었지만 아직 신상품인 샤넬을 보여드릴게요. 같이 구경해요. 첫 번째로 큰 박스부터 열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크리스마스 전에 산 거예요. 그러니까 한 달이 넘었죠. 남편이 이제 크리스마스 선물로 뭐 하나 사주겠다. 그래서 샤넬을 갔는데 다른 건 다 되는데 이건 안 사준다 그러는 거예요. 너무 싫다고. 그래서 안 사주려면 말아 이러고 제 돈으로 샀어요. 청바지인데요. 엄청 통이 큰 복고 스타일의 청바지예요. 옆에 꽃무늬가 들어가 있는데요. 이렇게 보면 안 되겠다. 카메라로 얘만 찍어야겠다. 약간 허리가 크게 나오고 하이 웨이스트예요. 색깔이 흐려서 한여름에 입어도 더워 보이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. 다리 통이 허벅지 통부터 엄청 길죠. 크죠? 12월 달에만 청바지를 3개를 구입해버렸어요. 꽃무늬가 들어가 있어요. 여기 좀 빨간색이 들어가 있어서 또 내가 좋아하는 빨간색이니까 샀어 막 이렇게 됐죠. 가격은 200 초반대였던 것 같아요. 230? 요 정도였던 것 같아요. 자, 착용샷은 이따 보여드리고 여기에 같이 입을 티도 샀답니다. 잠시만요. 짜잔! 약간 크롭이라 짧아요. 요즘엔 티가 다 이렇게 짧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샤넬 단추가 하나 달려있고 저는 사이즈를 36을 샀는데 이것도 가격이 한 250만원 미만이었던 것 같아요. 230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새로 나온 그 연핑크 목걸이랑 같이 하면 예쁠 것 같아요. 샤넬 버튼이 달려있고요. 약간 때밀이 타월이냐고 남편은 그랬었지만 입었을 때 훨씬 더 예쁘답니다. 그리고 여기에 같이 할 스카프를 샀어요. 스카프는 왜 샀냐? 봄, 여름에 상큼한 거를 해야 이제 기분 전환이 되잖아요. 근데 헤어밴드용으로 그렇게 하면은 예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이걸 데리고 왔어요. 아무튼 쇼핑이라는 것은 시작을 하지 말아야지. 하나 사면 거기에 뭐 티 하나 사면 거기에 맞는 바지, 신발, 가방, 티. 쇼핑은 끝이 없어요. 열어볼게요. 뿌띠 스카프라고 하죠. 자, 핑크핑크해요. 이거는 이번에 크루즈 룩은 아니었고요. 2021년 SS 컬렉션, pre 컬렉션에 나온 제품인데 여기다가 보여드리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하면 웃기네요. 지금 제가 대충 해볼게요. 원래 이렇게 대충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, 그래서 복고 스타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 좀 띄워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입고 청바지를 입으려고 했답니다. 어때요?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? 착용샷은 인스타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배꼽이 보여서 남편이 미쳤냐고 이걸 어떻게 입냐고 이랬지만 바지가 이렇게 커졌어요. 제가 원래 입는 사이즈인데도 커졌어요. 그러면은 오늘은 1편은 여기서 안녕하는 걸로. 지금 저희 홈페이지에서 콜라겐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은 상품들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. 돈을 받고 파는 건 아닌 것 같아서. 근데 되게 맛있고 칼로리도 낮고 콜라겐 드셔본 것 중에 제 입에만 그럴지 모르겠지만 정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샤인 머스켓 맛. 얼른 홈페이지에 오셔서 무료 증정 받아가세요. 그러면 진짜 안녕!